연습문제 61번. 두 등비급수가 모두 수렴하기 위한 실수 x의 범위를 구하래. 자, 그러면 얘를 좀 정리를 하면 3분의 x 곱하기 3분의 x의 n-1제곱 그 다음에 x-2에 n-1제곱 되니까 자, 3분의 x에다가 자, 3분의 x에 x-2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얘가 첫째 항이니까 3분의 x가 0 또는 3분의 x, x-2가 마이너스 1에서부터 어디야? 1 사이에 있으면 자, 수렴하겠지. 자, 그러면 따라서 x는 0 또는 마이너스 3 x제곱 마이너스 2x 3 이렇게 되겠지. 자, 요거 먼저 계산하면 x제곱 마이너스 2x 넘어가서 플러스 3이 0보다 크니까 얘는 어떻게 되냐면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에다가 플러스 2가 돼서 얘는 모든 실수가 되는 거야. 모든 실수. 그래서 무조건 되는 거지. 그 다음에 얘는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이 0보다 작으니까 x 마이너스 3, 자, x 플러스 1은 0 돼서 마이너스 1에서부터 x가 어디까지? 3까지 되니까 저 0도 들어가니까 얘가 될 것이고, 첫 번째에서는. 두 번째는 첫째 항은 로그 3의 자, 3의 x고 얘가 마이너스 1에서부터 뭐야? 1까지 이렇게 되면 되지, 공비가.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 얘는 로그 3의 3의 마이너스 1제곱 이렇게 될 것이고, 자, 로그 3의 자, 3의 x 로그 3의 3으로 이렇게 바꿔서 자, 밑이 1보다 큰 증가함수니까 뭐야? 요거, 요거, 요거만 비교하면 되지. 그래서 3분의 1이 3x보다 3보다 작지. 다 3 곱해주니까 3, 아니 3 곱해주니까 자, 1, x, 9 이렇게 되겠지. 자, 얘하고 얘하고 동시에 만족해야 되니까 마이너스 1에서부터 3까지, 1에서부터 9까지 이렇게 해서 동시에 만족시키는 건 이거니까 답은 1에서부터 x가 어디까지? 3까지가 정답이네.